스스로 스스로 때려.
<laughs> 네. 지금
만난 거 맞아요 지금?
네, 맞아요.
아, 오마가 엄한 데로 가네.
첫 번째 거 몇 번?
삼 번. 여섯 시.
삼, 씨. 아 잠시만요.
음,
잠시만 잠시만.
벌써 죽어요? <laughs>
슬로우 필드 기죽일래.
바로 아래 있는.
바로 아래.
넣었어요.
괜찮가요?
헤이니님 쪽.
음.
응?
어?
그게 여기잖아.
아닌데 이거 지금 사, 사거리에 있어, 사거리.
사거리가 어디에?
트위치, 아, 황, 황백인 가는 쪽.
건물 위인가요?
건물 위 아, 아니고
아, 거기 모서리요.
지금, 예,
모서리로 가면 돼요. 그냥 직진.
이 번 쪽으로 갔어요. 이 번 쪽. 지금 만날 거예요. 지한.
아
아, 이 오른쪽에 있는 거. 아, 여기 있다.
모서리 쪽. 음.
코너에서 젠데는
삼 번. 여섯 시.
아, 잠깐만, 점프까지. 근데 저희 타이탄 없어? 그래?
비쌤 어차피 비쌤 있어야 되잖아요.
공부 아니에요?
어,
여기 바로 앞에 막겜에 가를게요.
네.
그래서
음.
원래 네 번 넣어야 되죠?
네.
네.
이거 막겜 앞에 있는 거 맞죠?
잠시만요.
지, 지도에 아무도 없었어.
아니요. 사 번 쪽, 아홉 시 쪽.
어, 바뀌었네.
아홉 시랑 일 번 대로 쪽. 몇 시라 그래야 되나?
열한 시.
어, 같아요.
여기,
네. 그거, 그걸 인치하시면 돼요.
리치.
지지.
디디디디디디디디.
아, 깨졌어.
어, 죽을 뻔했어. 어.
여기 큐알, 큐알.
어.
그럼 저는
이거 칼로 되네?
제가 먼저 들게요. 몇 번?
일 번. 처음 일 번, 그 다음 중앙으로.
맞아.
아, 여기도 맨날 매미 있어가지고 깨가지고.
나이스.
아, 드시지.
다음 거 어디라고?
다음 거 잠시만요.
어, 삼, 사 번?
사 번 모서리.
칠.
오케이.
일곱 시.
또 갈게요.
만났어요.
혼자 하니까 조심.
음.
다 뜯겼고요.
뒷겠어요? 한, 없어가지고.
네, 드세요.
들게요. 아이고.
몇 번?
첫 번째 일 번, 일 번이 먼저 들었고, 그 다음에 오 번.
오케이.
막겜님 오 번.
오 번 저거 처리해줘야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참새로 미, 밀지도 못하네.
막겜님, 수류탄 바꿔요.
예.
나 막겜님 수류탄 보고 시겁했는데, 아까 터지는 거 보고.
오케이, 엠니 갑시다.
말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 조심하면 되나?
나이스. 일 번에서 가는 길이.
음.
헤이니님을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일 번, 아,
여기가 아마 맞을걸요?
나도 그냥 여기 있어.
예, 맞아요, 거기.
이거 왜 기억하고 있는지 아직도 몰라.
항상 저 중간 것만 봐가지고.
그러니까 저 파이프 턴 저쪽으로만 이제 가기만 하면 잠시만요. 다 오셔서 세이브까지 딱 되고 문 닫히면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나가면 되나요?
네, 잠시만 기다려.
화이팅!
그, 그냥 나가면 돼? 아니면 알트 에프 해야 돼?
어, <laughs>
어! 시안이 그냥
어,
아,
어, 근데 한 명이 이미 없, 없어졌는데.
국님 나가셨어.
그 알테이트 보는 게 좀 괜찮아.
아 뭐야, 궤, 궤도로 나가게 하면 안 돼요 이거?
네.
안 되지 않을까요?
아니, 저 그냥 안전한.
<laughs>
강종해야 될걸요? 제가 알기로.
아,
그니까 Alt F 포 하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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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테프가 짱.
하... 화이팅.
파이팅. <laughs>
그니까 내가 방금 해달라고 했잖아.
버튼 안 누르고 가는 거예요.
핑계로
안 눌러, 안 누르고.
음, 음.
이게 뭐
이거는 위치면 되죠.
확실한 건 달시긴 한데.
알지.
게임 왼쪽으로 되
혜니님이 어그로 많이 끌리요.
아, 좀 그냥 안전하게 왔어. 아, 여기는 좀 위험하다. 어, 오! 오, 죽을 뻔했어.
<laughs> 간담이 서늘해지는
그 순간.
오른쪽. 아, 오른쪽이래. 보는 방향에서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게임 치면 되나요?
게임, 게임도 안 켜졌는데.
네.
내고 할게요.
요거랑 다 비쌤 써야 될 것 같아.
저 내부 할게요.
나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 웬만하면 줄타기 꺼내시고.
누가 들어간대?
저 베개님, 박겜님.
저 들어갈게요.
아, 파이팅.
줄곡 쓰면 되나요?
지금,
네.
지금 참여하면 되죠.
네. 잠시 저 이거 소환하는 때까지 잠시. 들어와도 언제 들어와도 상관없지 않나?
상관없을걸?
아, 네.
막
히트마크가 안 뜹니다.
드론 중에서 그런가?
뭐 가장 어려운 부분은 끝났으니까.
로딩 안 끄, 어, 됐다.
이제 불안해서 여명 들어야겠네.
오케이.
근데 줄곡은 왜 뜨나요?
데미지 감소가 있었어요.
아.
아크 데미지 감소.
근데 그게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분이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근데 안에서는 그 전기무기 들고 가긴 해야 돼서.
하긴 정기심.
그니까 북직, 북직만 안 따면 되니까 줄곡이 좀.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어, 괜찮아.
잠깐만.
되게
어, 은근 세네. 어, 위험해. <laughs> 반달이 은근 아프네요.
음.
자, 탄 드셨나요? 드셨으면 들어갈게요.
파이팅.
다 들어오셨나요?
네.
Yes.
나 파워무기 칼만
일 스택.
황백 일 세?
페인이 일 스택.
서브트.
여기 있겠다.
치웠어요.
그래도 이거 다음 속성이 뭐예요? 지금.
몰라요?
이 번에 동그라미?
저도 안 한 지 오래.
삼 번에 세모.
음, 너무 솔로 아카드.
아, 가세요, 가세요. 앞으로 가야 돼요, 이거.
이 스택.
아까 페인이 이 스택.
이상하시.
저 이 스택? 다들 몇 시 가시나요?
나가 좀
저는 그냥 <laughs> 방법.
네, 나
글리치 안 쓰고 그냥 하나요?
열두 시. 열두 시 좀 늦게 나올게요.
네.
그냥 E 눌러가지고 그거 폭딜 잘 들어.
삼, 이, 일 넣을게요.
막겜님 끝나기 전에 탱크 잠깐만 내려주세요.
거다가 북측성 하잖아요.
여기 생각해.
탱크가 피통이 널널하면 할만하고요. 터지기 직전에만 하면은.
탱크요.
어, 저 체크 좀.
아, 이거 안 타도 되겠다.
끝났네요.
내리시고.
네, 내가
원래 이렇게 한 벌로 끝나나?
두 시.
네.
네.
막겜님 있으면 엄청 쉬워요.
막게임 핑이 있어가지고 핑 있으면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Excuse me.
핑 있고 수류탄이랑 거 다 같이 들어가면 금방 끝나요.
저 과거는 막겜이 데려가는 게 편해요.
<laughs> 아, 뭔가 사, 사람
막 빼, 맞고 딜을 다시로 할게요.
저도
개웃기네. 조를 어떻게 정할까요?
지도조 할게요.
아, 지도 뺏겼다.
지도 한 명 더 필요하지 않나? 아니요.
저, 저기.
이거 오평지 평 앞에.
이거 비쌤 하고 달장도 깔아야 돼요, 참고로.
비쌤은 네.
아, 발장 좋죠. 저격 하나 캐 하나 빠졌고 나머지 어떻게 하, 하시나요?
음. 음. 켈 갈게요.
막게임하고 저하고 캘 할게요.
아, 두 분 켈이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저 저격할게요.
많이 맞춰봐가지고
어, 레드님 지도.
와,
<laughs>
너무 깜짝이야.
근데 이번 레이드 내내 막겜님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했어.
갑시다.
어떤 걸요?
네. 참새도 강제로 하고.
잘하는 사람이
역시 게임.
잘하는 게 아니라 대충.
이렇게
음, 위치 다 가셨죠? 자, 열한 시.
진짜. 과고 막김이랑 오면 맨날 나 둘이라서 캐래가지고.
아무도 캐라기를 싫어해. 다 저격하고 싶어해. 디디.
지도가 제일 편하지 않나 근데?
까비.
잠시 장전 때문에.
솔직히 저격이 제일 편하죠.
위에 거 위에 등이
끝. 어우 야.
빨간.
뭐예요?
들게.
첫 번째 이 번, 두 번째 삼 번,
반달 나왔어요?
이 번, 삼 번, 막겜님 이 번, 혜인님.
서로 가는 방향 맞죠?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독세를 안 깼구나.
아, 저거
맞겠지?
맞아. 항상 난 시계 방향으로 세면 되지.
과고 최근에 안 돌아가지고.
여기
다음 게
그것도 안 주. 갑자기. 일 번,
반달 나왔어요.
둘 다 일 번.
근데 넷리스고 탱크 타면 저거 터져요?
어떤 거요?
중간에 있는 거 냄새.
네, 지금
음. 몰라요. 안 해봐서. <laughs>
제가 평행 갈게요.
오평 지평이 앞에.
뒤에다 깔게요. 지 미고 위에다 깔게요.
음.
지.
병행.
평.
평.
지.
지.
뭐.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떨어지는 것까지 아직 조심 조심.
아직도 조심. <laughs>
천천히. 오, 야야, 씨, 나 공격하지 마.
오.
<laughs>
여긴 다 쓰레기처럼
와, 곡주.
와, 폭죽도 터졌어요, 이거.
보여서
어, 처음 보세요.
혼자 내려.
이제 여기서 참새 꺼내는 사람 있으면 반동이지.
아, 그러니까.
나이스.
한 명도 안 나오지?
아.
그
이거 하는 김에 저 챌린지 하시면 안 될까요?
음.
갑자기, 갑자기?
어딘데요?
깬 다음에?
주문이 늘어나는데
여기서?
어딘데요?
나갑시다.